2026년 1월에는 57년 닭띠에게 오랫동안 쌓아온 지혜가 빛을 발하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깊은 신뢰와 존경을 받게 되는 달입니다. 특히 가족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기운이 감돌며 마음의 평안과 함께 재물운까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그동안 건강이나 경제적인 부분에서 막막함을 느끼셨다면 이번 달은 그 고민들이 해결의 실마리를 찾는 소중한 시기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건강을 지키는 방법과 재물을 불러들이는 색깔, 그리고 운을 더욱 강하게 만드는 실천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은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57년생 닭띠의 이번 달 전체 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6년 1월은 병고년의 첫 달인 기축월로 시작됩니다. 병고년은 불과 말에 기운이 합쳐진 해로 강하게 앞으로 나아가려는 힘이 가득한 시기입니다. 그런데 1월은 소위 기운이 담긴 축토가 중심이 되어 차분하게 정리하고 기초를 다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무속적으로 축토는 창고를 의미하는 땅의 기운입니다. 창고란 쌓아둔 것을 보관하고 정돈하는 공간이죠. 그래서 이번 달은 지난 시간의 경험과 지혜를 정리하며 새로운 흐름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닭띠는 금의 기운을 타고난 띠로 날카롭고 똑 부러지는 성향이 있습니다. 특히 57년생 닭띠는 불과 금이 함께 작용하는 정유년에 태어나셔서 밝고 강한 성품을 지니고 계십니다. 이런 닭띠에게 축토에 땅 기운은 금을 만들어내는 토생금의 흐름을 가져옵니다. 토생금이란 흙이 금을 낳는다는 뜻으로 땅속에서 금이 생겨나듯 지금 주변 환경이 닭띠를 도와주고 든든하게 받쳐주는 기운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 닭띠는 주변의 도움과 지지 속에서 자연스럽게 좋은 결과를 맺게 되는 흐름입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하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70에 가까운 나이에 쌓아오신 삶의 무게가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신뢰로 전해지며 자녀나 손주, 가까운 이웃이 자연스럽게 조언을 구하러 오는 일이 많아집니다. 이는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닭띠 특유의 정확하고 현실적인 판단력이 이 시기 특히 빛을 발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축토의 창고, 기운은 재물과 관련된 안정을 가져오는 힘이 있어 집안에 작지만 확실한 금전적 흐름이 생기거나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보살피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기축월의 축토는 겨울에 차가운 땅을 의미하기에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기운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특히 아침 일찍 산책을 하거나 따뜻한 차를 마시는 작은 습관이 건강운을 크게 높여줍니다.
또한 집안 정리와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는 일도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입니다. 창고의 기운은 쌓아둔 것을 정돈할 때 새로운 복이 들어올 공간이 생깁니다. 오래된 옷이나 서랍 속 물건을 정리하면서 마음도 함께 비우면 새로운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가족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감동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자녀나 손주로부터 예상치 못한 선물이나 연락을 받게 되거나 함께 시간을 보내는 자리가 자주 마련됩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닭띠가 그동안 쌓아온 사랑과 헌신이 결실을 맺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오랜 지인과의 재회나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도 높습니다. 무속적으로 보면은 축토는 인연의 매듭을 다시 잇는 기운이 있어서 끊어졌던 관계가 다시 이어지거나 잊고 지냈던 사람과의 소통이 재개되는 일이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의 제안이나 권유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이 함께 어디 가자거나 무언가를 함께 해보자는 말을 건넬 때 그 속에 큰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작은 모임이나 식사 자리도 그냥 지나치지 말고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자리에서 새로운 정보나 뜻밖의 인연이 만들어지며 그것이 앞으로의 흐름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몸이 보내는 신호에도 귀 기울여야 합니다. 피로하거나 불편한 느낌이 들면 바로 쉬거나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더 큰 문제를 막는 지혜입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고집을 부리지 않는 것입니다. 닭띠는 원래 자신의 생각이 뚜렷한 성향이 있지만 이번 달은 유연하게 주변 의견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특히 가족이나 자녀와의 대화에서 한 발 물러서서 먼저 들어주는 태도가 관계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 무리하게 외출하거나 활동하는 것보다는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며 차분히 실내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이 모든 조심스러움은 앞으로 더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이니 긍정적인 마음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57년생 닭띠의 1월 재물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병고년은 붉은 말의 해로 따뜻한 불의 기운이 세상을 밝게 비추는 한 해입니다. 이 불기운은 활동성과 변화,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며 많은 이들에게 희망의 빛을 안겨주는 에너지입니다. 그런데 1월은 축토의 달로 차갑고 단단한 흙의 기운이 자리 잡고 있어 마치 겨울 땅속에서 씨앗이 힘을 모으듯 내면의 에너지를 차분하게 정리하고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57년생 닭띠는 금속의 성질을 지닌 띠로 날카롭고 정확한 판단력과 책임감이 강한 분들입니다. 이번 1월 축토의 흙기운은 금을 품어주고 키워주는 성질이 있어 닭띠에게는 매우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줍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생조라고 부르는데 생조란 나를 살려주고 힘을 북돋워주는 기운을 뜻합니다. 즉 이달은 닭띠에게 자연스럽게 힘이 모이고 안정감과 함께 재물의 씨앗이 튼튼하게 뿌리내릴 수 있는 매우 고마운 흐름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노력이 결실로 이어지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 동안 쌓아온 경험과 신뢰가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며 그것이 곧바로 금전적 보상이나 기회로 연결됩니다. 특히 축토는 창고를 상징하는 기운으로 재물을 차곡 모으고 저축하는 힘이 강한 달입니다. 닭띠는 원래 꼼꼼하고 계획적인 성향이 있어 이 시기에 흙기운과 만나면 재물 관리 능력이 더욱 빛을 발합니다. 작은 수입이라도 허투루 쓰지 않고 차근차근 모으는 습관이 자연스럽게 발휘되며 그것이 나중에 큰 목돈으로 자리 잡게 되는 흐름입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신뢰가 두터워지는 시기로 닭띠의 진심 어린 조언이나 도움이 주변에 깊은 인상을 남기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지금까지 미뤄왔던 정리 작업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집안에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거나 오래된 서류나 통장을 정돈하는 행위는 단순히 물리적인 정리가 아니라 기운의 흐름을 맑게 만드는 중요한 의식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청정이라 부르며 청정이란 막힌 기운을 풀어내고 새로운 복이 들어올 공간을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닭띠는 본래 깔끔함을 중요하게 여기는 성향이 있으니 이번 달에는 그 성향을 적극 활용해 집과 마음을 가볍게 비워내는 시간을 가지세요. 또한 재물과 관련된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올해 어떤 목표를 이루고 싶은지, 어떤 방식으로 저축하고 투자할 것인지 차분히 적어보고 실천 가능한 첫걸음을 떼는 것이 이달의 흙기운과 만나 큰 결실로 이어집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감사의 표시를 받게 되는 일입니다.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나 도움이 지금 다시 돌아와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그것이 꼭 돈이 아니더라도 귀한 정보나 소개 혹은 마음 깊이 위로가 되는 말 한마디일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인연들이 쌓여서 결국 재물운과 건강운으로 연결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오래된 오해가 풀리거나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는 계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마음의 안정을 가져오며 그 안정감이 곧 일상의 활력과 자신감으로 이어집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로부터 제안이나 부탁을 받는 순간입니다. 특히 경제적인 협력이나 함께 무언가를 시작하자는 이야기가 나온다면 그것은 하늘이 주신 기회의 신호입니다.
닭띠는 신중한 성격 때문에 처음에는 망설이거나 거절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열린 마음으로 귀 기울여 보세요. 모든 제안을 수락하라는 뜻이 아니라 일단 경청하고 긍정적으로 검토해보는 자세가 새로운 재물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평소와 다른 길을 걷거나 새로운 장소를 방문할 기회가 생긴다면 그 역시 복을 부르는 신호이니 주저하지 마세요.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 모든 것을 떠안으려는 마음입니다. 닭띠는 책임감이 강해 다른 사람에게 부담을 주기 싫어하는 성향이 있지만 이번 달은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오히려 복을 키우는 길입니다. 도움을 청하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서로를 연결하고 함께 성장하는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또한 급하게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차분히 시간을 두고 생각하는 여유를 가지세요. 축토의 흙기운은 천천히 익어가는 성질이 있으니 서두르지 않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더 큰 안정과 행운을 가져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57년생 닭띠의 2026년 1월 횡재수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소의 기운이 자리하는 달로 땅의 에너지가 단단하게 뿌리 내리는 시기입니다. 이 땅의 기운은 차분하고 묵직하게 흐르면서 모든 것을 품고 안정시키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닭띠는 원래 날카롭고 영리한 판단력을 지녔는데 이번 달 땅의 기운이 더해지면서 그 판단력이 더욱 현실적이고 구체적으로 발휘됩니다. 무속적으로 금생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금생수는 쇠가 물을 만들어낸다는 뜻으로 딱딱한 것이 부드러운 것을 낳는다는 의미입니다. 닭띠는 쇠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이번 달 땅의 기운과 만나면 숨겨진 재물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생겨나게 됩니다. 특히 57년생 닭띠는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이번 달 소의 느린 듯 보이지만 확실한 흐름과 만나 뜻밖의 수입이나 귀한 정보를 얻게 되는 운입니다. 이달 57년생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 속에서 자연스럽게 재물의 기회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닭띠는 평소 꼼꼼하고 정확한 성격 덕분에 주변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많이 받아왔습니다. 이번 달은 그 신뢰가 실질적인 보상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옛 지인이나 오래 알던 사람으로부터 좋은 제안이나 도움의 손길이 뻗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땅의 기운은 저축과 보관의 의미도 담고 있어서 지금까지 모아두었던 것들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오래전 투자했던 것이 결실을 맺거나 잊고 있던 물건이 가치를 인정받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과거의 인연을 다시 돌아보고 연락하는 것입니다. 무속에서는 인연줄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인연줄은 사람과 사람을 보이지 않게 연결하는 끈으로 그 줄을 따라복이 흘러온다고 믿습니다. 이번 달은 옛 친구나 동료에게 안부를 전하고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생각지 못한 기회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매일 아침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땅의 기운은 감사하는 마음과 잘 어울려서 고마운 마음을 품을수록 더 많은 복이 쌓입니다. 작은 것 하나하나에 감사하며 지내면 그 마음이 주변에 전해져 좋은 소식으로 돌아옵니다. 이번 달 57년생 닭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은 횡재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복채라는 말이 있습니다. 복채는 복을 담아두는 그릇을 뜻하는데 이번 달 닭띠의 복채가 점점 커지는 시기입니다. 길을 걷다가 우연히 좋은 물건을 발견하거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다가 귀한 것을 찾게 되거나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나 가까운 사람이 뜻밖의 선물이나 마음 따뜻한 도움을 주는 일도 기대됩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좋은 마음씨가 돌아오는 것입니다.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도 귀한 정보를 얻거나 새로운 수입원에 대한 힌트를 듣게 될 수 있으니 일상의 대화에도 귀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마음이 끌리는 곳이나 물건이 있다면 그것을 그냥 지나치지 않는 것입니다. 무속에서는 신점이라는 말을 씁니다. 신점은 하늘이 주는 신호라는 뜻으로 직감이나 느낌으로 다가오는 메시지를 말합니다. 이번 달은 닭띠의 감각이 특히 예민하게 살아나서 좋은 기운을 먼저 알아채는 능력이 높아집니다. 우연히 들른 가게에서 마음에 드는 물건을 보거나 특정 장소에 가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그 느낌을 믿고 따라가 보세요. 그곳에서 귀한 인연을 만나거나 생각지 못한 기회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숫자나 이름이 반복해서 보인다면 그것 역시 좋은 신호이니 기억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서두르는 마음을 내려놓고 느긋하게 기다리는 것입니다. 땅의 기운은 천천히 익어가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급하게 서두르면 오히려 좋은 흐름이 끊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나쁜 의미가 아니라 더 큰 복을 차분히 준비하라는 뜻입니다. 느리게 가는 만큼 확실하게 얻게 되니 조급한 마음 대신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세요. 또한 말과 행동을 조금 더 부드럽게 하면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좋아져서 그 속에서 복이 더 크게 자라나게 됩니다. 작은 다툼이나 언쟁은 피하고 한 발 물러서서 상대를 이해하려는 마음을 가지면 오히려 더 좋은 결과가 따라옵니다. 이제부터는 57년생 닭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2026년 1월은 흙의 기운이 가득한 달입니다. 흙은 모든 것을 품고 단단하게 뿌리내리게 하는 안정과 축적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지기라고 부르는데요. 지기는 땅의 힘, 즉 모든 생명을 받쳐주고 열매를 맺게 하는 그런 든든한 기운을 뜻합니다. 이번 달은 바로 그 지기가 아주 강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특히 57년생 닭띠에게는 이 흙의 기운이 금전적인 안정과 재물의 씨앗을 키우는데 아주 좋은 영향을 줍니다. 닭띠는 본래 날카롭고 밝은 기운을 지닌 금속의 성질을 가진 띠입니다. 금은 단단하고 빛나며 가치를 담는 귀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번 달처럼 흙의 기운이 강할 때는 흙이 금을 만들어낸다는 상생의 원리가 작동합니다. 무속적으로 이를 토생금이라고 하는데요. 흙이 금을 낳는다는 뜻으로 마치 땅 속에서 귀한 금덩어리가 만들어지듯 닭띠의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단단해지고 쌓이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그렇다면 이 달, 닭띠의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바로 갈색입니다. 갈색은 흙의 색이자 안정과 풍요를 상징하는 아주 따뜻한 색입니다. 이 색은 이번 달 흙의 기운을 더욱 강하게 끌어당기는 역할을 합니다. 갈색 옷을 입거나 갈색 소품을 가까이 두면 땅의 기운이 몸과 마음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재물을 받아들이는 그릇이 더 넓어지고 단단해집니다. 특히 지갑이나 가방, 휴대폰 케이스처럼 매일 손에 닿는 물건을 갈색으로 바꿔보세요. 그러면 일상 속에서 재물의 씨앗이 심어지고 그 씨앗이 자라나는 아주 좋은 기운이 따릅니다. 두 번째 색상은 노란색입니다. 노란색은 흙의 기운을 밝고 따뜻하게 표현하는 빛나는 색입니다. 무속에서는 노란색을 복을 부르는 색, 재물을 끌어오는 색으로 아주 중요하게 여깁니다. 특히 닭띠는 원래 빛나는 기운을 지녔기에 노란색을 더하면 그 빛이 배가 되고 사람들의 시선을 끌며 기회가 자연스럽게 다가오게 됩니다. 노란색 스카프나 노란 양말 같은 작은 아이템만으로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집안 현관이나 거실 한쪽에 노란 꽃을 두거나 노란 소품을 배치하면 집안으로 재물운이 들어오는 길이 열립니다. 이 두 가지 색, 갈색과 노란색은 이번 달 흙의 기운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닭띠의 금속 기운을 더욱 풍성하게 키워줍니다. 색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기운을 조율하고 복을 끌어당기는 아주 강력한 도구입니다. 무속에서는 색을 통해 보이지 않는 기운을 몸에 입히고 마음에 심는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이 두 색을 자주 접하고 가까이 두는 것만으로도 재물의 흐름이 바뀌고 돈복이 높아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특히 57년생 닭띠는 이미 많은 경험과 지혜를 쌓아온 분들입니다. 그 지혜가 이번 달 흙의 기운과 만나면 과거의 노력이 결실로 맺어지는 아주 귀한 시기가 됩니다. 지금까지 해온 일들이 인정받고 보상받으며 숨어있던 재물의 기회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 갈색과 노란색을 의식적으로 활용하면 돼서 그 흐름이 더욱 빨라지고 확실하게 손에 잡힙니다. 또한 이 달은 사람과의 인연을 통해 돈복이 열리는 구조입니다. 누군가의 소개로 새로운 기회를 얻거나 오래된 인연이 다시 찾아와 도움을 주는 그런 일들이 생깁니다. 그럴 때 갈색이나 노란색 옷을 입고 만나면 상대방에게 신뢰를 주고 좋은 인상을 남겨 기회가 현실로 이어집니다. 색은 말없이 좋은 기운을 전하고 복을 불러오는 조용한 메신저입니다. 이번 1월 57년생 닭띠에게는 갈색과 노란색이 돈복을 높이는 가장 확실한 열쇠입니다. 이 색들을 통해 흙의 기운을 받아들이고 금의 기운을 키우며 재물이 자연스럽게 모이고 쌓이는 풍요로운 한 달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57년생 닭띠의 2026년 1월 건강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황금빛이 도는 황곡 팔찌나 목걸이입니다. 황곡은 땅의 기운을 담은 보석으로 몸 안에 흐트러진 기운을 안정시키고 소화와 순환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번 1월은 소의 기운이 강한 달이라 땅의 에너지가 중심을 잡아주는 시기입니다. 닭띠는 원래 금속의 기운을 타고났기 때문에 땅의 기운이 더해지면 몸의 중심이 단단해지고 체력이 바닥에서부터 차오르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환곡을 몸에 지니면 겨울철 추위로 인해 약해진 기운을 보호하고 마음까지 따뜻하게 감싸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무속에서는 환곡을 중앙토라 부르며 사방의 에너지를 한데 모아주는 힘이 있다고 여깁니다. 그래서 몸의 중심인 배와 가슴 부근에 따뜻한 기운을 불어넣어 면역력을 높이고 외부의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풍수용품은 붉은색 천으로 감싼 소금 주머니입니다. 소금은 예로부터 나쁜 기운을 정화하고 몸속 습기를 제거하는 힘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1월은 소의 달이라 땅의 습기가 몸에 쌓이기 쉬운 시기입니다. 특히 57년생 닭띠는 관절이나 허리 부분이 약해지기 쉬운 나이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습기가 차면 무겁고 불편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자리 근처나 자주 앉는 의자 밑에 소금 주머니를 두면 공간 속 습기를 빨아들이고 몸 안의 탁한 기운도 함께 정리해줍니다. 붉은색 천은 화의 기운을 담고 있어 소금의 정화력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며 닭띠의 금 기운과 어우러져 건강과 활력을 동시에 채워줍니다. 무속에서는 소금을 액을 막는 수호의 도구로 보며 붉은 천은 생명의 기운을 상징하기 때문에 이 조합은 건강보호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작은 청동 거울이나 구리 소품입니다. 청동과 구리는 금속 기운을 담고 있어 닭띠의 타고난 기운과 아주 잘 맞습니다. 이번 달은 소의 땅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금속 기운이 더해지면 땅에서 금이 생겨나는 형상이 되어 건강운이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특히 청동 거울은 옛날부터 나쁜 기운을 반사시키고 좋은 기운을 모아주는 도구로 여겨졌습니다. 현관이나 침실 입구에 작은 청동 거울을 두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탁한 기운을 막아주고 집안의 기운을 맑고 밝게 유지시켜줍니다. 또한 구리 소품은 손에 자주 쥐거나 만지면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손끝에 차가운 기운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무속적으로 금속은 정화와 보호의 의미를 지니며 특히 구리는 몸의 열기를 고르게 퍼뜨려 추운 겨울철 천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을 함께 활용하면 몸의 중심은 단단해지고 나쁜 기운은 막아주며 타고난 금 기운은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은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